삶이 던지는 질문은 언제나 같다. 장성한 자녀를 둔 엄마로서 더 이상 자녀에게 해줄 것이 없음을 부끄러운 마음과 아쉬운 마음을 가득 담은 요즘을 보내고 있습니다. 세상이 빨리 변해서 제가 알고 있는 지식으로는 더 이상 자녀에게 유익한 말할 재간이 없습니다. 그런 중에 만난 책입니다. 삶이 던지는 질문은 언제나 같다. 찰스 핸디가 팔십육 세에 손주들을 위해 쓴 스물한 통의 편지입니다. 삶을 살아가며 그가 깨달았던 것들을 자신의 손주들에게 알려주는 이 책의 내용들은 잔잔하지만 호수에 돌을 던진 듯 마음에 여운을 줍니다. 저는 존경과 부러운 마음으로 이 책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장성한 자녀들에게 나의 삶을 되돌아보며 지혜와 경험의 이야기들이 이토록 겸손하게 사랑을 담아 편지를 쓸 수 있을까요? 그런 어른이 되고픈 마음에 울림이 있었던 부분들을 같이 나누고 싶습니다. 저자 찰스 핸디는 세계 최고의 경영사상가로 경영사상가 명예의 전당에 이름을 올렸으며 피터 드러커로부터 천재적인 통찰력으로 학문적인 개념을 현실에 대입해 구현한 사람이라는 찬사를 받은 바 있습니다. 제게 마음에 울림을 주었던 글들입니다. 변화를 외면할 수 없다면 차분히 맞이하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변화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코로나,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그리고 디지털 세상. 외면할 수 없는 변화입니다. 그렇다면 차분히 받아들이기 위해 배움을 꾸준히 준비해야겠습니다. 진정한 만족감은 너에게 영향을 받는 사람들이 만족하는 모습을 보는 데서 비롯된다. 저는 그 무엇보다도 제가 자녀에게 선한 영향력을 흘려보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런 저의 자녀가 만족하는 모습을 본다면 더할 나위 없이 만족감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교육은 너에게 지식을 주입하는 데 그치지 않고 너에게 잠재된 능력을 끌어내는 것이 되어야 한다. 실패를 할 때 목표를 향해 조금씩 다가간 셈이다. 더 많은 것을 시도하고 더 많이 실수했으면 좋았을 것이라는 아쉬움도 있다. 그랬더라면 그럭저럭 평범하게 살았던 내 삶이 훨씬 더 흥미롭고 유익했을지도 모르겠다. 실수가 삶을 훨씬 더 흥미롭고 유익하게 할 수 있음을 고개를 끄덕이며 공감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삶을 살아내려면 적지 않은 용기가 필요함을 느낍니다. 가드너의 주장에 따르면 음악적 재능이 뛰어난 학생이라도 수학에는 절망적일 수 있고 운동 능력이 우수하더라도 대인관계 능력은 부족할 수 있다. 그의 이론에 의하면 너희는 누구나 자기 나름대로 자신이 잘하는 분야에선 똑똑하다. 그렇기에 학교가 인지적 지능만을 중시하는 것은 학생들에게 몹쓸 짓을 하는 것과 마찬가지다. 학교는 그런 편협함에서 벗어나야 한다. 학교의 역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그동안 우리 어른들이 아이들에게 얼마나 몹쓸 짓을 했는지 반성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의학의 발달로 장수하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인생의 마지막 쿼터를 멋지게 맞이하려면 역시 건강이 중요합니다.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이 병들거나 돈이 없어서 또는 특별한 기술이 없거나 의기소침에 빠져 의학의 발달로 덤으로 주어진 마지막 쿼터를 유익하게 활용하지 못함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저의 마지막 쿼터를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지금부터라도 특별한 기술을 배워야겠다는 간절함이 생겼습니다. 삶의 절반에 서서 남은 시간들이 너무나 소중하기에 지금의 시간들을 기억하기 위해 기록을 해야겠다는 마음을 다지게 되었습니다. 제게는 잔잔한 감동과 깊은 생각을 하게 한 책이었습니다. 여러분에게 좋은 벗으로 이 책이 다가가기를 바라봅니다. 삶이 던지는 질문은 언제나 같다. 장성한 자녀를 둔 엄마로서 더 이상 자녀에게 해줄 것이 없음을 부끄러운 마음과 아쉬운 마음을 가득 담은 요즘.